21년도 3월부터 6월 말까지 서울시 강남구 역삼동에 있는 선릉 이스타빌 오피스텔 여기 방문하신 적 있으세요?
음. 기억 안 나는데. 21 년이면.
어떤 직장에 다니셨어요? 21년도에.
경찰이었습니다.
경찰이셨어요?
11 년, 아 21 년.
21년이요.
20 11 년?
21년이요.
21년 몇 월이요?
21년 3월부터 6월 말까지요.
3 월부터 6월 말이면 경찰 기동대에 있었습니다.
아, 경찰 기동대요?
네.
21년에 경찰 기동대. 네, 알겠습니다.
공공기관 등을 사칭한 문자 메시지가 다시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사기 수법도 날로 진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여보세요? 대신이나요?
네, 맞습니다.
네, 고생하십니다. 법원 등기원래에서 연락드렸어요.
아 네.
지난주에 등기 한 차례 발송해드렸는데, 이제 저쪽으로 다시 부재중으로 이제 반송이 되셔가지고, 금일 저희가 다시 2차로 발송해드릴 거거든요.
네네. 아 네. 네.
내일 오후 2, 3시쯤 자택에서 좀 본인 수령 좀 가능하실까요?
아 제가 금요일에 집에 가거든요. 지금 딴 곳에 있고.
아, 지금 뭐 출장 같은 거 나오신 거예요?
네.
아, 저희가 이게 우체국은 아니다 보니까 이게 배송 일정 조율 같은 경우는 좀 어렵고요.
네.
지금 시간은 좀 괜찮으신가요? 지금도 근무 중이세요?
지금도 딴 곳입니다.
지금 뭐, 딴 곳에 뭐 근무 때문에 가신 거 아니에요?
아 일 그만둬 가지고.
아, 일 그만둬가지고 뭐 여행 느낌으로 가신 거예요?
예.
제가 그러면 우체국에 그 맡겨놓을까요? 아니면 그 모바일로 대체 수령을 좀 해주실래요?
아 그럼 대체 수령하겠습니다.
그러시면 지금 5분에서 10분 정도 통화 괜찮으실까요?
네.
네. 그 모바일이시면 인터넷 창 키시고요.
네.
키셨나요? 키시고 말씀해 주세요.
네, 켰어요.
네, www 다 지워주시고요. 주소창에 등기조회.kro.kr입니다.
네. 등기조회 점
kro.kr.
kro.kr. 네.
들어가지셨나요?
네.
네, 들어가시면 나의 사건 조회라고 보이실까요? 맞춤 서비스 바로 아래에 있습니다.
네.
네, 맞춤 서비스 들어가서 나의 사건 조회 들어가셔서 이제 회원가입 안 돼 있으시면 비회원으로도 조회 가능하시니까 조회 한 차례만 부탁드려요.
조회하시고 저한테 말씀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조회하셨을까요?
음. 네.
여보세요?
네, 조회했습니다.
조회하셨어요?
네.
조회하시면 2024로 시작되시는 사건 번호 하나 보이실 텐데 사건 번호 뒷자리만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되거든요. 왜냐면 저희 쪽에서도 이제 공문을 열어야 돼가지고.
아, 7403.
7403이요.
네.
네. 보이시는 이제 저희가 법적 고지를 좀 해드려야 돼요. 인터넷으로 등기 열람하시려면 그 캡처 한 차례만 부탁드려요.
네.
사건 번호 보이시는 페이지.
네, 했습니다.
네. 다음 장으로 넘어가실 수 있으실까요? 밑으로 내리시면은 하단으로 내려가시면은 네, 두 번째 장도 캡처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입니다.
네, 하셨어요? 이제 또 다음 장 넘어가실게요. 통장 거래 내역 확인되시나요?
네.
통장 거래 내역 입금자 명의란에 혹시 아시는 이름 계신가요?
아니요.
친구나 친척, 가족, 지인들 중에서요.
없습니다.
없으세요? 그러시면 거래 내역도 캡처 부탁드립니다.
네, 했습니다.
네, 하셨어요? 이제 조회 다 하셨으면 인터넷 창은 꺼주셔도 되거든요.
네. 네.
네, 제가 간단하게 몇 가지 질문 드리고 사건 전달해 드리도록 할 건데요.
네.
현재 사건은 아직 수사 중인 사건이에요. 그래서 제3자 유포 시에 좀 공무집행 방해죄가 추가될 수 있다는 점 유의 부탁드리고요. 그 사건 전달 시 약식 조사로 모든 통화 내용은 좀 녹취가 돼요.
네.
녹취 동의하시나요?
네.
네. 녹취 전 주의사항 말씀드리자면 녹취 중 큰 소음이나 제3자 목소리가 섞일 경우 그 증거자료로 채택이 안 되니까 주의 좀 부탁드리고요. 주위에 제3자가 있으시면 자차나 최대한 조용한 자리로 이동하셔서 협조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동하시고 말씀해주세요.
주변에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저는 박창현 사무관이라고 합니다. 지금 전화 받으신 분은 9년 10월 1일생 씨 맞으시죠?
네.
네, 녹취 장소를 기재해야 하니 그 지금 통화하시는 장소 간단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뭐 회사 회의실이다, 외부다, 뭐 이런 식으로 진술해 주시면 됩니다.
어 경찰 수사연수원 외부 이렇게 적어요.
네?
경찰 수사연수원 외부. 근처.
검찰이요?
경찰 수사연수원 근처 이렇게만.
교사, 교사, 교사 연수원, 경찰 수사 연수원.
경찰 수사연수원. 경찰 수사연수원. 네.
아, 네. 경찰 수사 원수원,
연수원, 연수원.
연수원이시고.
네.
현재 통화하시는 뭐 위치, 뭐 현재 통화하시는 장소 간단하게 시하고 구까지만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산시.
네?
아산시.
아산시, 그 아산이 충청 북도인가요, 남도인가요?
남도요. 충남 아산시.
아, 여기까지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충남 아, 충남 아산시시고. 네, 알겠습니다. 네, 질문 드릴게요. 21년도 3월부터 6월 말까지 서울시 강남구 역삼동에 있는 선릉 이스타빌 오피스텔 여기 방문하신 적 있으세요?
음. 기억 안 나는데. 21 년이면.
만나시고 주변에서 뭐 김용희 씨라고는 들어보셨어요?
음. 아니요. 처음 듣습니다.
처음 들어보시고. 제가 여쭤본 이유가 성매매 알선 및 전자금융거래 위반건으로 42세 남성 김용희 씨를 검거하였는데요.
네.
검거한 현장에서 씨 명의로 된 통장을 발견해서 연락드린 거예요.
아 네.
이 통장 의혹에서 그 피해자 추정 금액 2,300만 원 정도 입금 내역이 확인되시기 때문에 출석 요구서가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네. 없습니다.
없으시고. 네, 그러시면 캡처해주신 두 번째 장 확인하겠습니다.
네.
확인하시고 말씀해주세요.
보고 있습니다.
네, 이제 구속영장 같은 경우는 일단 심사 중이고요. 씨 같은 경우는 이제 동일 전과도 없으시고 공소금액이 좀 작은 편에 속하다 보니까 약식 조사로 좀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
네.
그 현재 근무지는 뭐 지금 취준하고 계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거 다니기 전에는 어떤 거 다니셨어요? 어떤 직장에 다니셨어요? 21년도에 경찰이셨어요?
경찰이었습니다. 11 년, 아 21 년.
21년이요.
20 11 년?
21년이요.
21년 몇 월이요?
21년 3월부터 6월 말까지요.
3 월부터 6월 말이면 경찰 기동대에 있었습니다.
아, 경찰 기동대요?
네.
21년에 경찰 기동대. 지금은 뭐 취준 중이시고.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캡처해주신 세 번째 장 봐주실 수 있나요?
네.
네, 본인 명의 계좌로 좀 많은 피해자가 발생해서요.
네.
질문 몇 가지 더 드릴 건데, 21년 1월 25일경에 그 경기도 광명시 우리은행 철산지점에서 계좌 개설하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없습니다.
그러시면 뭐 그 당시에 핸드폰, 신분증, 지갑 잃어버리신 적 있으세요?
없습니다.
혹시 21년도에 뭐 아이폰 사용하셨나요?
아닙니다.
아, 갤럭시 사용하셨고, 지금도 뭐 갤럭시 사용 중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네네. 께서 김용희 일당에게 뭐 금전적인 대가를 받고 통장을 판매하셨다거나 양도하신 건 아니시고요?
네, 모르는 사람이에요. <clears throat> 네.
네, 일단 저희 쪽에서 통장을 양도한 가해자이신지 명의도용 당하신 피해자이신지 조사를 통해서 파악할 거고요.
네.
이제 본인께서는 이제 통장 개설한 적도 없고 판매한 적도 없다고 주장하고 계시잖아요.
예.
그 의미적으로 저희 담당 검사님께서 이제 피해자 입증 절차에 대해서 좀 도움 도와드릴 거예요.
네네.
사건에 대해서 이해 안 되시는 부분 있으신가요?
뭐 이해 안 가는 건 많으니까 다음에 만나서 얘기하시죠, 그럼 뭐.
아, 만나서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시면 좀 출석 가능할까요?
네네.
네.
아 전 또 제가 맡았던 사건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일단 저희가 네. 아, 네.
퇴직하고도 연락이 온 줄 알고. 아유.
아,
그런 거 아니면 뭐 어디로 가면 될까요?
저 서울중앙지검 저기 별관으로 오시면 됩니다.
별관이요? 알겠습니다. 언제 갈까요? 이거 금요일까지는 제가 여기 있으니까 다음 주 중에 출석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 주 중에 제가 수사 일정 잡아가지고 조사 일정 잡아서 연락드릴게요.
예. 경위 검색하시면 제 이름 나올 거거든요.
경위요?
예.
경위.
제가 8월 1 일자로 퇴직을 했습니다.
뭐 어디서 경위시고. 네, 알겠습니다.
그
네, 어디서 근무하셨어요? 전에.
경찰서 파출소에 있다가 나왔습니다.
경찰서요?
예.
네. 네, 일단 제가 이거 수사 일정 잡아가지고 연락드릴 거고요. 네, 제가 금방 잡아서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십니다. 끊겠습니다.
네.